오늘은 발렌시아 근교에 있는 예쁜 마을 포르트 사플라에 갈 거예요. 발렌시아 시내에서 버스로 삼십 분이면 포르트 사플라에 갈 수 있어요. 포르트 사플라야에 도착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예쁜 해변이 맞이해줍니다. 바다도 좋지만 이곳만의 독특한 풍경을 먼저 보러 가봅니다. 포르트 사플라야는 인구 이천 명 정도의 바닷가 마을인데요. 아름다운 풍경 덕분에 작은 베니스라는 별명으로 불린다고 해요. 예쁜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노천 카페도 있어요. 요트 정박한 주변으로 알록달록한 집들이 둘러싸고 있는 풍경이 그림 같아요. 파스텔 톤의 집들을 보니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봅니다. 정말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이에요. 마을을 걸어다니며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돼요. 중간중간에 다른 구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어요. 예쁜 꽃과 예쁜 집과 반짝이는 물결과 파란 하늘. 이런 곳에서 살아보고 싶네요.
또 다른 통로로 들어가 봅니다. 저쪽에 바다가 보이네요. 시원하게 펼쳐진 지중해 바다입니다. 파도마저 평화로워 보이네요. 해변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지로나에서 봤던 돌로 만든 벤치가 여기도 있네요. 벤치에 앉아서 바다멍 때려봅니다. 빨래가 널려있는 걸 보니 여기도 가정집인가 봐요. 해변을 따라 레스토랑들이 줄지어 있어요. 저는 아까 봐놓은 레스토랑이 있어 거기로 가볼 거예요. 여기가 아까 봤던 레스토랑입니다. 산토리니 분위기의 건물이 너무 예뻐요. 여기 야외좌석에 앉아서 풍경을 즐기며 식사를 할 거예요.
로제와인으로 만든 상그리아입니다. 예쁜 풍경을 보면서 아름다운 빛깔의 상그리아를 마시니 힐링 그 자체였어요. 발렌시아에서 일 인분 빠에야 파는 곳을 찾기 힘들었는데 여기 일 인분 빠에야가 있길래 주문했어요. 빠에야의 본고장 발렌시아 지방에서 먹어보는 전통 빠에야입니다. 고기가 얼핏 보면 모두 닭고기 같지만 토끼고기도 섞여 있어요. 토끼고기는 처음 먹어봤는데 누린내 안 나고 오리고기랑 비슷한 식감이었어요. 여기 앉아있는 게 너무 좋아서 디저트랑 커피까지 주문하고 오래 앉아 있었어요. 식사 후 다시 마을을 산책했습니다. 물속에 비친 알록달록한 집들이 너무 이뻐요. 처음에 봤었던 모천 카페도 보이네요. 돌아가는 길에 해변길을 다시 한번 걸어봤어요. 바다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 백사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때 기온이 이십일, 이 도 정도였는데 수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바다를 보며 언젠가 다시 이곳에 올 거라 다짐하며 포르트 사플라야를 떠났습니다. 발렌시아로 돌아와서 간 곳은 또 바다입니다.
말바로사 비치는 발렌시아에서 가장 긴 해변이라고 해요. 백사장 폭도 엄청 넓어요. 파란 하늘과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보니 속이 시원해집니다. 이 멋진 바다를 보며 앉아서 맥주 한잔 하고 싶더라고요. 바다가 직통으로 보이는 야외 좌석도 있었는데 아까 포르트 사플라야에서 피부가 빨갛게 익어서 실내로 들어갔어요. 여긴 스페인 패스트푸드점인데 스페인 여행하면서 곳곳에서 보기만 했지 처음 들어갔어요. 맥주 한 잔과 간단한 안주를 주문했어요. 창밖으로 바다를 바라보며 맥주 한 잔 하는 게 힐링이었어요. 파라솔 꼭대기에 있는 갈매기도 한참 봤네요. 기분 좋게 맥주 한 잔 한 뒤 말바로사 해변을 따라 걸어봅니다. 저쪽에 야자수가 숲을 이루고 있는 곳이 보여서 가까이 가봅니다. 야자수가 줄을 지어 숲을 이루고 있는 풍경이 너무 멋져요. 야자수 사이로 걸어가니 기분이 좋았어요. 말바로사 해변에는 비치 발리볼 코트가 엄청 많았어요. 아름다운 마을 포르트 사플라야부터 발렌시아 말바로사 비치까지 힐링 그 자체였던 잊지 못할 하루였습니다.